안녕하세요. 나눔의 가치를 실현하고 있는 다호정육이라고 합니다. 대표 신성민입니다.
가게 소개 부탁드릴게요.
다호정육은 누구나 좋아하는 고기를 바르게 드실 수 있도록 만들고자 하는 마음에서 한우는 김해 축산농협과 함께하고 있고요. 한돈은 부경 양돈농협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우리 지역을 대표하는 각각의 브랜드들이기 때문에 상품의 질 또한 뛰어난 제품들로만 공급을 받아서 손이 좀 많이 가더라도 더욱더 신선한 제품을 팔기 위해서 직원들이랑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저희 직원들이 다 젊은 친구들이기 때문에 밝고 활기찬 에너지를 받을 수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.
다호정육이 나눔의 가치를 추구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희 다호정육은 이천십팔 년도 오픈을 하고 다음 달인 십이월부터 진영 읍사무소에 약간의 물품 기부를 조금씩 하고 있었습니다. 현재까지도 꾸준히 하고 있는 중이고요. 앞으로 기부의 양을 좀 늘려갈 생각입니다. 어르신들이나 또 유모차를 가지고 오는 젊은 주부님들을 위해서 올라오는 길이 조금 더 편하도록 이렇게 경사로도 같이 설치를 해놨습니다.
보람되셨던 일 같은 거 혹시 있으십니까?
한 제가 오픈한 지 한 사 년 됐는데 엄마들이 애기한테 너 여기서 고기 먹고 자랐어 라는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좀 더 좋은 고기를 주고 싶다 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지역을 위해서 대표님이 하고 싶은 역할 같은 게 혹시 있으시면 말씀 부탁드립니다.
진영은 제 나름대로의 약간의 좀 자부심이 있습니다. 진영하면 뭐 유명한 또 단감이 이렇게 시배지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지역에 보탬이 되고자 지역을 좀 알릴 수 있는 진영 단감을 이용해서 또 상품도 개발을 좀 준비 중이고, 좀 많은 사람들이 이 진영을 찾아올 수 있도록 저희 다호정육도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
다호정육 가게 이용 방법,
항상 문은 열려 있고요. 아홉 시부터 아홉 시까지 언제든지 그 시간 안에 오시면 맛있는 고기를 드릴 수 있습니다.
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.
가치가게를 통해서 조금 더 물론 물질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마음적인 나눔도 나눔의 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제가 하고 있는 이 일이 지역에도 보탬이 될 수 있고 제 개인의 성장도 함께 하면서 주변도 같이 이렇게 성장시킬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저희 다호정육은 매달 물품 기부와 저희 매장에 들어오시는 분들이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경사로 설치를 실현하도록 하겠습니다.